이 커트도 과한 변화보다는 이 상단 쪽에 가벼운 층만 주는 걸로 가볍게 한번 잘라 볼게요. 일단 커트는 최대한 단순하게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퍼머 유무에 따라서 커트 형태가 또 달라져요. 근데 딱 봐서 이제 젊은 층인지 중장년층인지 파악을 하시고, 지금 파마가 되어 있는지 파마가 안 되어 있는지 파악만 하시면 내가 층을 좀 많이 줄까 적게 줄까 이게 결정이 된단 말이죠. 지금 보니까 당연히 파마는 안 되어 있고 나이는 좀 이제 젊은 층에 속하니까 층은 줄이되 그 층간 그런 가벼움은 옆층으로만 준다. 근본적으로 층을 줘버리면 차분한 단발 느낌이 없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만 잘 체크해서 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예쁘게 이제 염색과 이제 디자인이 들어갔으니까 그 라인을 좀 더 부각시켜 보일 수 있게끔, 상단 부분에 더 이상 길이는 건들지 마시고 상단 부분만 살짝의 층을 포인트로 가볍게 줄게요. 너무 과하게 치기보다는 느낌만 살짝만 주시면 돼요. 두상은 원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형 느낌을 그대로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잘라보고 어떤 모양으로 보이는지 눈으로 확인해 가면서 커트를 진행을 해 볼게요. 여기 사이드 부분까지도 가볍게 들어서 해주시고, 뒤로 한번 넘겨서 이 색감을 보는 거죠. 일단 상단 부분에 층만 주다 보니까 길이 변화는 거의 없다. 그래서 혹시 이제 머리 기른다고 하시는 분들도 괜찮은 방법이다. 사이드까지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고, 그럴 수도 있죠. 고객님께서 층이 너무 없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제 층을 조금 더 내달라고 하시면 근본적으로 층을 내기보다는 옆층만 줘서 층나 보이게끔만 만들어 주시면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뒤쪽은 건들지 않고 이 사이드 쪽을 앞쪽으로 잡아당겨서 옆층만 하나 넣어 놓을게요. 옆층도 너무 과하지 않도록 살짝씩 층을 넣어 놓고 이제 내려봐서 어떤 느낌이 보이는지.
조금 더 층이 좀 많아 보이게끔 하고 싶다 그러면 기울기만 살짝 높여만 주시면 될 거예요. 자, 밑라인으로 낮은 각도로 층을 살짝 줬다면 여기 상단 부분 다시 한 번만 각도만 좀 높여서 부드럽게 이어만 주시면 옆층은 간단하게 끝이 난다. 전체적으로 질감을 넣는다기보다는 자, 무거워진 부분만 골라서 해결만 해주시면 되고, 잘라놓고 계속 느낌 체크해가면서 옆층 디자인을 마무리 하시면 된다. 이 질감만 적절하게 넣어주면 염색으로 인한 그런 끊긴 부분이나 좀 둔탁한 부분 등등을 일정 부분 또 상쇄시켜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자꾸 눈으로 보면서 이 색감 등등을 체크를 좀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끝쪽을 좀 더 부드럽게 질감을 넣어주면 색감 자체도 점점점 그라데이션으로 연하게 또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부가적인 커트와 질감으로 또 염색의 그 특유한 맛을 또 살려낼 수가 있다. 다시 한번 또 걷어봐서 조금 두꺼운 부분, 좀 더 진한 색감이 있다 그러면 그런 부분을 들어서 끝쪽 위주로 점점점 옅어지는 느낌으로 질감을 넣어만 준다면 다시 한번 느낌을 봤을 때 점점 연해지는 느낌을 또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이 염색에 대한 그런 색감에 대한 풍미를 더해 줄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커트가 이제 끝이 났네요. 염색을 좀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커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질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또 느껴지는 순간이네요. 자, 이제 커트는 다 끝났고 간단하게 이제 드라이 정도 하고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 거창한 기술은 없지만 저는 항상 끝에 쪽을 컬을 하나 만들어요. 이게 C컬. 방향성은 중간에 이제 세로로 틀어서 살짝의 방향만 이렇게 들어가 주죠. 안쪽에 C컬 하나 해주고 이제 반대로 방향만 슬쩍 틀어서 그러면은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라인이 하나 만들어진다. 아무래도 매직기는 온도가 좀 있기 때문에 또 게다가 이제 모질 자체가 얇으신 분들은 많이 반응을 해요. 그래서 많이 꺾이는 게 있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해주시면 되고, 온도를 좀 낮춰도 괜찮고, 너무 정확하게 너무 촘촘하게 잡기보다는 모아서 굵게 굵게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자, 끝에 가볍게 하나 넣어 놓고 안으로 놓고 싶으면 당연히 방향을 안으로 꺾어서 꺾을 때는 좀 세로가 좋아요. 자, 마지막 겉단 끝에 넣고 이제 반대로, 그러면 얘는 이제 반대로 이렇게 넘어간다. 결국엔 방향성은 내가 넣고자 하는 방향으로 세우시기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아무래도 길이가 짧으면 섹션 모양을 좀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얼굴 방향으로 넘기고 싶다 그러면 사선의 섹션을 이용해서 그 사선에 대한 평행으로만 잡아당겨 주시면 그래도 내가 원하는 만큼 방향을 얻어낼 수가 있다. 나머지 여기 가운데 부분 진행하시면 되는데, 오히려 안 잡아도 상관없는데 아무래도 이 가운데에서 보일 수 있는 이런 이제 뭐 코너라고 하죠. 이런 부분은 가운데 한 단 잡아서 방향성을 준다기보다는 세로로 한번 다려줘서 그 갈라지는 느낌만 좀 어느 정도 상쇄시켜 주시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갈라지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없어지면서 자연스러워지겠죠. 양쪽 밸런스 체크해서 이 탄력면만 양쪽 밸런스 맞춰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자, 겉단은 뒤쪽으로 넘긴다는 느낌으로 뒤로 세워서 방향만 틀어서 잡아주시고, 아무래도 이제 고객님 입장에서 눈에 보이는 구간이 바로 사이드이기 때문에 이 사이드 탄력, 요것만 밸런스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수고하셨어요.